반갑습니다. 토끼네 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이제 연휴 마지막 날이네요. 네, 그쵸. 오늘이 설 마지막 날인데요. 자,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은 푸짐한 선물과 푸짐한 세일을 해 드릴 테니까 오늘 연휴 마지막 날 <laughs> 한번 토끼네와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로는 이 아이로 토, 이 아이는 토마로 공방분이죠. 네, 토마로인데요. 이 아이는 원형입니다. 자, 원형인데 이 아이는 육만 오천 원짜리죠. 사이즈 보시니까 십삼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일 점 오 나오고 내경도, 내경도 십일 점 오 나와요. 네, 이렇습니다. 요거는 육만 오천 원짜리 두 개 하시면 십삼만 원이에요. 자, 여기에서 할인 들어가면서 선물 들어갈 겁니다. 오늘 설, <laughs> 설 명절 마지막 날이라서 제가 오늘, 어, 선물과 함께 세일 많이 해드릴 거예요. 요렇게 세트 갑니다. 요렇게 세트 가면서 여기에 이 아이 수다쟁이 삼만 원짜리 하나 넣어 드릴 겁니다. 만 원 해드렸습니다. 십삼만 원인데 십이만, 십이만 원에 드리면서 이 아이 삼만 원짜리 수다쟁이 하나 넣어 드릴 겁니다. 요것도 사이즈 보시면은 구 점 오 나와요. 높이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 번 십이만 원에 드려볼게요. 앞에 거는 원형이었죠. 이 아이는 사각이에요. 근데 이제 사각 좋아하신 분은 사각을 굉장히 고집하고, 사각이 싫으신 분은 또 원형을 고집하고 그럽니다. 호불호가, 호불호가 있죠. 본인의 스타일이니까요. 네, 요거는 십이 점 오, 내경은, 내경은 십 점 오 나옵니다. 원형이 더 살짝 영 점 오 더 커요. 그리고 높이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것도 이렇게 예쁩니다. 토마루 거고요. 한복 입은 여인이죠. 여기는 빨간 한복, 여기는 분홍 한복인데요. 여기도 동일하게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하시면 십삼만 원이잖아요. 자, 만 원 할인했습니다. 십이만 원에 드리면서 여기는 수다쟁이 유아이 삼만 원짜리 요거로 갑니다. 자, 요렇게 넣어서 십이만 원에 드릴게요. 아, 요 디자인은요 지금 신상이랍니다. 거의 검정 흙 위에다가 전체적인 앞에다가 흙 위로 검-, 해서 한복을 그림을 그려주셨잖아요. 근데 바지 색깔을 넣었어요. 여기 또 앞면에 옆 측면까지 다 이렇게 색깔을 넣어서 한복을 그림을 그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지-, 지금 나오는 신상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이즈 보시면은 구 점 오 나옵니다. 내경 십 점 오 이렇게 나오는데요. 한 개당 이 아이가 삼만 오천 원, 두 개 하시면 칠만 원이에요. 자, 칠만 원에 요거는 그냥 가면서 요거 있잖아요. 공삼 번지 화분 이 아이가 만 원짜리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오 점 오 나옵니다. 여기도 오 점 오, 높이는, 높이는, 어, 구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에 칠만 원 가면서 만 원짜리 하나 넣어 드릴게요. 자, 여기는요 꽃으로 이렇게 왔죠. 꽃으로 왔는데요. 앞에 거는 그 한복 입은 여인이었다면 지금 이 아이들은 꽃이에요. 자, 이렇습니다. 요거는 원형이고요. 십 나옵니다. 높이는, 높이는 십 이렇게 나오고요. 요 아이 하나는 원형, 요거 하나는 사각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꽃이 정말 예뻐요. 이렇게 다 입체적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자, 요렇습니다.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두 개 칠만 원 하면서 동일하게 이 아이 공삼 번지 화분 만원짜리 여기다 넣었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새로 나온 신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흙입니다. 흙 위에다가 앞에 이렇게 칼라를 넣어서 그림을 그린 겁니다. 조각을 한 겁니다. 자, 이 아이도 원형 두 개 다 다 원형입니다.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꽃이 위에서 밑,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거고, 하나는 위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동일하게 만원짜리 하나 넣었습니다. 칠만 원 가면서 <laughs> 칠만 원 가면서 만원짜리 하나 넣은 거예요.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수다쟁이로 왔습니다. 이 아이는 수다쟁이인데요. 자, 요렇습니다. 가격은 한 개당 오만 오천 원짜리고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 보시면은 십사 나옵니다. 여기도 십사 나오고요. 자, 높이를 보시면 높이 십삼, 이 아이도 높이 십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사각으로 되어 있죠. 이런 아이입니다. 자, 수다쟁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이렇습니다. 여기는 바디 색깔이 노란 색깔이면서 커다란 꽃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두 개 하시면 십일만 원이죠. 십만 원에 가면서 여기도 이 아이 하나 넣을 겁니다. 네, 이 아이 삼만 원짜리입니다. 삼만 원짜리 동일하게 수다쟁이 넣을 거예요. 구 점 오 나옵니다. 여기도 구 점 오, 높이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만 원 빼면서 그리고 삼만 원짜리 하나 넣었습니다. 세 개에 십삼만 원, <laughs> 네, 세 개에 십만 원 드립니다. 수다쟁이 몇 점 더 올라갈 거예요. 자, 요렇죠. 요 아이도 오만 오천 원짜리인데요. 바지 색깔 똑같이 빨간 색깔로 왔고요. 자, 사이즈는 앞에 거하고 동일합니다. 십사 점 오, 여기도 십사 점 오, 그리고 높이 십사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요렇습니다. 똑같아요. 바지 색깔 빨간 색깔이면서 이렇게 같이 했습니다. 십일만 원인데요. 여기도 십만 원에 가면서 만 원 할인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삼만 원짜리 하나 넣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세 점에 십만 원 드립니다. 얘는요, 하나는 유약이 이렇게 바디 색깔이 빨강이고 하나는 몽클로 그냥 이렇게 되, 되어 온 아이인데요. 수국과 여기 은방울꽃이 이렇게 커다랗게 그려져 있는데 또한 예쁩니다. 그쵸? 이렇게 요런 색깔 되어 있고요. 가격은 한 개당 오만 오천 원, 사이즈는 똑같아서 사이즈는 안 잴게요. 그래서 여기도 십만 원 갑니다. 십만 원 가면서 요 아이 있죠? <laughs> 삼만 원짜리 버섯. 이 아이는 버섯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산화를 넣어서 이 아이도 동일하게 십만 원 드려볼게요. 오만 오천 원짜리는 여기까지가 마지막이에요. 이 아이가 마지막입니다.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여기도 사이즈는 똑같아서 사이즈는 안 잴게요. 해서 여기도 이 아이 버섯 하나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래 정상가 가격을 전체 따지면은 십사만 원이에요. 그쵸? 요 아이 두 개 하시면 십일만 원, 요 아이 하나당 삼만 원이죠. 그러면 십사만 원인데요. 자, 사만 원 날렸습니다. 해서 십만 원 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수다쟁이 오만 오천 원짜리 세트 묶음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 꽃돌기입니다. 꽃돌기인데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짜리죠. 사만 오천 원짜리인데 이제 이 아이는 다섯 점 남아있는데요. 네, 이렇습니다. 요거는 더 이상 나오지도 않고 생산도 안 된 아이인데 어떻게 보면 귀하다 귀한 그런 아이입니다. 십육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점 오 나오는데요. 소물레라서 사이즈는 조금씩은 달라요. 네, 요런 아이, 요런 아이고요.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입구가 넓어서 식재하기 좋고 식재해놓고 또 식재해놓으면 또 예쁘고 그렇답니다. 빨간 색깔, 빨간 색깔이고요. 노란 색깔인데요. 여기 사이즈는 비슷비슷해서 더 이상 안 재고요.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구만 원입니다. 네, 구만 원인, 구만 원에 여기는 커다란 아이를 하나 넣을 거예요. 네, 요런 아이 틀림없이 필요합니다. 그쵸? 높은 이렇게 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커다란 아이, 그 목대 있는 아이 심으면 굉장히 멋지고요. 커다란 아이 하나 드립니다. 사이즈는요, 십육 점 오 나와요. 자, 이 아이 롱롱분입니다. 이십사 나옵니다. 네, 구만 원에 이 아이 하나 넣을 거예요. <laughs> 어떠실까요? 네, 요거 빨리 가져가십시오. 요렇게 딱 한 세트입니다. 자, 구만 원에 세 개 드립니다. 네, 여기는 요 색깔로 왔는데요. 네, 요렇습니다. 요렇게 또 사이즈가, 그렇죠. 요거 앞에 거는 칼라 있는 아이는 사이즈, 어, 입구가, 아, 참, 높이가 그래도 비슷했는데 이건 조금 더 차이가 나네요. 저는 요 올리브 그린 색깔이 제일 좋아합니다. 네, 올리브 그린 색깔이 식재해 놓으면 다 예쁘거든요. 그래서 제가 꽃돌기 화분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컬러가 이 올리브 그린 컬러예요. 네, 저는 <laughs> 제 개인적인 취향이라, 네, 그렇습니다. 사이즈, 어우, 이 아이는 좋게 나오네요. 십칠 나오네요. 소물레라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까? 네, 높이는 영 점 오 차이가 납니다. 일 센티미터는 차이가 나네요. 자, 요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 사만 오천 원, 이 아이도 사만 오천 원인데요. 요렇게 세트 갑니다. 요런 아이들 세트 갖다 놓으시고 창이나 군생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뻐요. 네, 모양새도 예쁘고 그렇습니다. 여기에도 동일하게 <laughs> 동일하게 이 아이 하나 넣습니다. 자, 굉장히 큰 거 드리죠. 사이즈 보시니까 십육 점 오 나오죠. 앞에 거하고 동일합니다. 높이 이십사 이렇게 나와요. 요렇게 해서 이 아이도, 어, <laughs> 이 아이도 구만 원에 드립니다. 네, 요번 아이는 도란도란인데요. 요렇게 왔습니다. 네, 도란도란 이렇게 왔고요. 사이즈 한번 보시면 사이즈는 십육 나옵니다. 네, 큽니다. 그리고 높이도, 어, 높이도 이십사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앞에서 제가 선물 드린 그 사이즈랑 똑같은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렇게 돌아, 어, 그 능수와 꽃을 이렇게 멋지게 그려주신 겁니다. 이렇게 예쁘게 그렸죠. 능수와 꽃 색깔하고 똑같이 동일하게 이렇게 그, 그림을 채색을 해 주셨습니다. 이십만 원짜리입니다. 이십만 원짜리인데요. 이 아이를 세트로 가져가시면은 어, 삼십육만 원에 드리면서 요거 두 개를 넣을 거예요. 네, 요 아이 두 개 이만 육천 원짜리죠. 두 개 하시면 오만 이천 원이에요. 요게 답인 거죠. 십일 점 오, 여기는 십이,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렇게 두 개만 해도 오만 이천 원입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할인을 얼마 했나요? 구만 이천 원 할인을 했습니다. 할인 굉장히 많이 한 거예요. 아니시면 낮게 가져가셔도 상관없으세요. 요 하, 아이 하나씩 낮게 가져가시면 이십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에 하나씩 넣을 거예요. 하나, 이십만 원 하나 가져가시면 이렇게 넣을 거고요. 두 개를 가져가시면 삼십육만 원에 이렇게 세트 <laughs> 네 개를 드릴 건데요. 좋으신 방법으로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도 도란도란입니다. 이 아이도 같은 아이예요. 같은 아이 이십만 원짜리 맞습니다. 사이즈 같고 가격도 같은데요. 이 아이도 그냥 주물주물해서 이렇게 쌓아 올린 겁니다. <laughs> 네, 주물주물한 겁니다. 물레 찬 것도 아니고 그래요. 그래서 사이즈는 조금씩 달라요. 십칠 나오네요. 높이는요, 이 아이 높이는 십, 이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오네요. 이십사가 살짝 안 되는데요. 어, 어, 저 수제다 보니까 백 퍼센트 수제다 보니까 핸드메이드다 보니까는 사이즈는 조금씩은 더 달라요. 이 아이는 목단입니다. 목단꽃인데 굉장히 예쁘고요. 나비 또한 화려합니다. 이렇게 여기는 빨간 목단이 주가 됐다면 여기는 노란 목단이, 노란 색깔이 이렇게 주가 돼서 빨간 거하고, 어, 빨간 거하고 노란 거하고 같이 조화를 이루었는데요. 네, 예쁩니다. 네, 여기도 동일합니다. 이 아이 삼십육만 원에 다빈 거 이렇게 세트 가셔, 가셔도 되겠고, 아니시면 같은 아이 도란도란 있잖아요. 이 아이 육만 원짜리죠. 이렇게 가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거는 선택 사항이니까 앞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창분으로 달라면 이 아이가 창분 하나 육만 원이니까 요거 두 개보다 <laughs> 요거 하나가 사실 더 비쌉니다. 그렇게 드릴 거예요. 달라는 이렇게 어떤 걸로 주세요 하면은 그거로 드릴 수 있습니다. 요거는 선택 사항이에요. 자, 이렇게 놓을게요. 선택 사항으로 가져가십시오. 삼십육만 원에 어, 서비스 따라가는 건 골라서 선택해 주십시오. 자, 이번에는요, 어, 노아공방, 노아공방 창분 커다란 아이입니다. 네, 이렇습니다. 굉장히 예뻐요. 네, 이렇게 창분으로 커다란 아이인데요. 자, 이렇게, 이렇게 보실게요. 네, 이렇습니다. 이 아이 지금 식재해 놓은 아이가 프리몰입니다. 네, 프리모리를 이렇게 식재를 해놨는데요. 꽃대를 이렇게 멋지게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이 아이가 프리모리 제가 샀을 때 <laughs> 금액을 써놨는데, 네, 이 아이 제가 샀을 때 오만 원 주고 샀네요. <laughs> 물론 지금은 어림도 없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 아이가 창분 노아 거 십오만 원짜리입니다. 십오만 원짜리인데요. 사이즈를 보시면은 어, 십칠 나오겠네요. 십칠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 프리모리 드릴 겁니다. 요 다육이 포함해서 그냥 화분값만 십사만 원에 드릴게요. 어, 다육이 포함해서 화분값 십오만 원인데 만 원 할인해서 다육이 포함 십사만 원에 드려볼게요. 노아공방입니다. 이 아이 노아는요 오만 오천 원짜리예요. 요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창 심으면 굉장히 예뻐요. 군생 같은 아이도 심으면 굉장히 예쁘답니다. 십이 점 오가 나오고요. 높이는요 구, 구 이렇게 나옵니다. 네, 요 아이는 야생화죠. 그림을 이렇게 야생화를 예쁘게 그려주신 아이인데요. 요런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자, 요 아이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두 개면 십일만 원이죠. 요 아이를 오늘 할인 많이 했습니다. 여기는 넣는 거 없이 그냥 할인해서 팔만 팔천 원에, 팔만 팔천 원에 드려볼게요. 자, 노아 거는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노아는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앞에 거하고 동일합니다. 사이즈 동일하고요. 가격 동일합니다. 꽃 그림만 달라요. 앞에 거는 이렇게 로즈마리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면 이 아이 뭉게, 그, 게, 그게 뭐지? <laughs> 그, 왜 뭉게뭉게 날아다니는 그런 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요렇게 두 개 해놨죠. 네, 이 아이도 상당히 예뻐요. 아래는 이렇게 노란 꽃으로 되어 있는가 하면 여기는 아래 분홍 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아요. 근데 이 아이가 키가 살짝 크네요. 해서 이 아이도 십일만 원인데요. 십일만 원짜리를 두 개 팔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자, 예언분 몇 점 보여드립니다. 저번에 그 언제냐, 금요일날인가 제가 토요일날인가 예언분 뭐 올려드렸더니 굉장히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언분 또 몇 점 보여드릴게요. 팔 나옵니다. 이 아이가 팔 곱하기 높이는 구예요. 그리고 팔 곱하기 십일짜리가 만 오천 원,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예요. 자, 만 이천 원짜리를 칼라 있는 거 골고루 해서 섞어 넣습니다. 요거 하고요. 요 노란 색깔하고 그린 색깔하고 요 아이 코발트 색깔은 거품입니다. 거품인 거와 아닌 거 섞었습니다. 왜냐고요? <laughs> 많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섞어 놨는데요. 자, 빨간 색깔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코발트 흰 색깔인, 흰 색깔이고 그린 색깔입니다. 노랑이고 이 아이는 어, 보라 색깔입니다. 이렇게 여섯 개를 하시면은 칠만 이천 원이에요. 칠만 이천 원에 이 아이 만 이천 원짜리 하나 넣을 겁니다. 이렇게 서비스 넣어서 칠만 이천 원에 드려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왔습니다. 같은 아이들이에요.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팔 곱하기 구입니다. 빨간 거 하나 있죠. 코발트 있습니다. 흰 색깔 있고요. 여기는 노란 색깔 있습니다. 거품입니다.
거품이고, 이 아이도 녹색깔인데요. 거품이고, 요거는요 비치 색깔입니다. 비치 색깔에 이렇게 예쁜 칼라이죠. 이렇게 여섯 개를 한번 해보고요. 해서 이 아이도 여섯 개 하시면 칠만 이천 원, 할인 안 되니까 이 아이 만 이천 원짜리 하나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칠만 이천 원에 드려볼게요. 자, 요번에는요, 요 아이 있죠. 예은분 만 이천 원짜리인데요. 요렇게 딱 여섯 개 만 이천 원짜리가 남아있고, 칼레, 칼라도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십 나오죠. 여기는 팔 점 오, 높이는 칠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 칼라 아래는 이렇게 같은 색깔로 있고요. 위에는 베이지 색깔, 분홍 색깔, 요거는 보라 색깔입니다. 요렇게, 어, 여섯 개 하시면 칠만 이천 원이에요. 칠만 이천 원에 이 아이 본토 거 얼마짜리였더라? <laughs> 얼마? 칠천 원짜리였나? 만 원짜리였나 모르겠네. 아우, 금방 잃어버렸네. <laughs> 네, 여기다 넣습니다. 찾아보면 있겠죠. 네, 요렇게 넣어서 칠만 원, 칠만 이천 원에 드릴 거예요. 이 아이도 예운이 이제 할인이 안 돼서 이천 원 뒤에 꼬리 자르고 싶지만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요렇게 넣어서 칠만 이천 원에 드려볼게요. 예운분 만 원짜리를요, 제가 이렇게 남아있는 짝퉁이 애들을 모아 모았습니다. 요거 만 이천 원짜리 앞에서 보여드렸잖아요. 그거보다 더 작은 아이 만, 만 원짜리 팔 나오고 높이는 구, 어, 높이는 팔 점 오가 나옵니다. 그쵸. 요 아이 만 원짜리입니다. 만 원짜리 요 아이 두 개 있습니다. 요 아이도 만 원짜리예요. 요게 이제 만 이천 원짜리 앞에서 보여드리는 그건데요. 그냥 일곱 개 묶기가 그래서 제가 하나를 여기다 뺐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차피 가격 맞추려고 요 아이 만 원짜리입니다. 자, 만 원짜리 구 점 오, 여기는 팔, 높이는 팔, 칠 이렇게 나옵니다. 만 원짜리하고 만 이천 원짜리 사이즈 요렇습니다. 자, 요 아이도 만 원짜리. 그리고 요것도 만 원짜리예요. 만 원짜리 하나가 있어서 <laughs> 굴러다니길래 여기다 넣습니다. 십 나옵니다. 높이는 팔 점 오 이렇게 나와요. 만 원짜리 네 개 하시니까 사만 원이에요. 여기에 만 이천 원짜리 하나를 넣습니다. 요렇게 해서 오만 이천 원. 요렇게 해서 오만 이천 원에 드려볼게요. 예은분의 만 오천 원짜리죠. 이 아이 롱분이죠. 이 아이는 진짜 인기가 상당히 많았던 그런 아이죠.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볼게요. 여기에 속에 갈라진 현상 같은 거 있잖아요. 요거는 들어올 때마다 제가 정확히 여쭤봤거든요. 들어올 때마다 흙이 달라서 그랬다 하네요. 근데 요거는 어, 이렇게 갈라진 현상은 불량이 아니에요. 불량이 아니라는 거 한번 더 짚고 넘어가고요. 그러다 보면은 안에다 이제 거름이랑 뭐 이렇게 식재를 하면은 여기서 하얀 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금방 닦아집니다. 닦아내면 몇 번만 닦아내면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요 아이가 팔에서 십일 나오는 게 아까 만 오천 원짜리 말씀드렸죠. 네, 십일 나옵니다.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요렇게 네 개 하시면 육만 원입니다. 여기에도 육만 원에 요 아이 하나 넣어 드릴 거예요. 네, 요 아이 요렇게 넣어서 육만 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영상 할게요. 자, 마지막 영상입니다. 자, 요 아이는 겨울 풍경, 겨울 풍경이죠. 요거는 다빈 거 육만 원짜리.
그쵸? 십칠 점 오, 높이는요 십사 점 오, 요것도 길 거죠. 길 공방 십이 점 오, 높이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요런 아이입니다. 육만 오천 원, 육만 원 하면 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십이만 오천 원짜리를 할인 많이 했습니다. 두 개에 팔만 팔천 원에 드릴게요. 네, 할인 굉장히 많이 했죠. 팔만 팔천 원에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은 이제 정상적인 근무네요. 자, 내일 뵐게요. 고맙습니다.